자, 이번에는 계유일과 월로 보는 이제 사주 뭐 운명 이거 볼게요. 계유일 안에는 이제 암장에는 이렇게 두 개 있습니다. 경금, 신금 딱 이렇게. 그래서 일종의 이렇게 보시면 돼요. 유금에서 어, 계수를 생하죠. 어, 근데 요게 이제 수고, 요게 금이니까 이제 금수 쌍청사주다. 뭐, 어, 도 닦는 사주다 이렇게 얘기도 하고, 깨끗하다 이렇게도 얘기합니다. 순수하고 깨끗하다. 어, 계유일 자체가. 그리고 어떤 사람은 또 이렇게도 벌써요. 물상론으로 이 돌 같은 데서 어, 물이 나오잖아요. 근데 시커멓잖아요. 그러니까 뭐도 볼 수 있습니까? 아, 석유로도 볼 수 있죠. 어. 모든 물은 이 돌에서 시작을 하거든요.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나오는 어, 사주입니다. 그래서 어, 금생수에서 이게 이렇게 돼서 깨끗한 일주죠. 어떻게 보면 계유일주가. 그래서 순수한 사람이 많습니다. 아, 그리고 음, 어, 좀 이렇게 정의를 가려고 그럴까요? 도 닦는 기질도 좀 음, 가지고 있는 게 계유일주의 특성입니다. 아, 자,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인월 같은 경우는요, 인유 원진이 옵니다. 그러면 부모하고 형제 사이가 원진이니까 이것도 뭐 부모 형제하고 사이가 좀 안 좋겠죠. 어, 어, 화합하지 못한다, 불화한다, 이제 이렇게 얘기하죠. 불화. 화목하지 못하고, 그 다음에 이제 부모 가업을 이어받지 못한다, 이렇게 또 볼 수 있죠. 음. 그, 그 다음에 어, 또 뭐도 있습니까? 묘 같은 게 또 오면 그렇죠. 묘유, 묘리다. 그럼 묘유 충한다. 그러면 이제 이게 남편 자리도 되니까 가정자리도 깨진다. 또 묘유충하니까 부모 형제하고 인유원진보다 더 나쁜 거죠. 묘유충은. 싸우잖아요. 이건 이게 사왕지 지, 지국이라 이, 이거 싸우는 거하고는 달라요. 원진. 이건 완전 나 죽고 너 살자든지 뭐 너 죽고 나 살자든지 이거기 때문에 에, 묘월이 되면 어, 서로 사이가 좀 안 좋다 이렇게 볼 수 있고, 음, 또 뭐 이렇게도 볼 수 있죠. 이거는 어머니죠. 이거는 아버지고. 그러면 어머니의 아버지 사이도 어, 어머니, 그러니까 부모 사이가 상당히 안 좋다. 부모가 각각 떨어져 산다. 또는 부모가 뭐 서로 이혼했다. 이렇게도 볼 수 있죠. 요거는 아버지 자리에 아버지가 있으니까, 아니, 아버지 자리이고, 요거는 이제 어머니고, 그러니까 부모 자리하고 어머니가 이제 예, 축 맞는 경우죠. 그래서 그렇게도 뭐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음. 그 다음에 이제 만약에 에, 신유술이다 그러면, 어, 신유술 월이다 그러면은 부모가 이제 두 분이잖아. 어머니가 나란히 두 분이니까 두 분 어머니가 있다. 양어머니가 있다든지, 뭐 키워주는 어머니가 또 있다든지 이런 것도 한번 보실 수가 있지 않냐 이렇게 또 봅니다. 아, 그리고 어, 또 이것도 됐죠. 이것도 인수고 인수니까 아, 교육자 사주다 이렇게도 또 볼 수 있죠. 어, 교육자 사주다.
만약에 이게 없더라도 여기 만약에 경신 이렇게 경금과 신금이 투출해도 인수잖아요. 여기서 여기로 투출한 거죠. 여기서 여기로 투출하고 이렇게 투출하고 암장에서 다 투출, 일주에서 투출하니까 이게 내 거죠. 일주에서 나온 인수니까 어, 교육자가 가장 어, 본인 그 운명에 가장 잘 맞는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음. 그 다음에 만약에 에, 술월, 어, 술월, 그 다음에 묘월, 어, 그 다음에 해월, 이렇게 월이 이렇게 돼 있으면 의사 약사하기가 좀 쉽습니다. 어, 그래서 어, 철새 개금이라는 그 살이 있어요. 이게 뭐냐면 어, 비밀의 문을 이렇게 열고 들어가는 이제 이, 이 금, 금, 그죠? 쇠, 열쇠를 열고 들어가는 겁니다. 이렇게 손오공이 자기 운명 알듯이 뭐 천상에서 뭐 자기 몇 살 간다 열듯이 철새 개금은 뭘 이렇게 열고 들어가는 게 뭐가 있냐면 묘유술이라는 게 철새 개금이라는 살이에요. 어. 그러니까, 그러니까 비밀의 문을 열고 들어가는 거죠. 그래서 묘유술 중에 두 자가 있으면 어, 사람의 인체를 열고 고쳐줘야 되니까 의사, 또는 어, 사람의 운명을 모르는 사람을 고쳐야 되니까 뭐 역술인, 뭐 역학인 이런 쪽과 인연이 있습니다. 직업상, 음, 직업상. 그래서 어, 술월, 그럼 두 자잖아요. 묘유 두 자잖아요. 해는 또 뭐가 해야 되냐면 술의 천문살이니까. 어. 그래서 술월이나 묘월이나 어, 해월 어, 이런 쪽 사람은 의학과 관련이 있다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합니다. 아, 의학업을 하는 것이 좋겠다. 아니면 뭐 자식이 하든지 내가 하든지 의학계통을 가야지 좋다. 이제 그걸 많이 얘기를 합니다. 아, 그 다음에 요건 이제 월별로 이제 본 거고요. 어, 월별로. 그 다음에 이제 그, 아, 해묘미생이 되면, 해묘미, 연이 이제 해묘미생이 되면 유가 뭐에 해당하냐면 잿살에 해당합니다. 잿살. 잿살도 되고 수옥살도 됩니다. 잿살과 수옥살에 해당하면 이제 뭐, 뭐 어디 이제 가, 갇힌다는 얘기죠. 잿살이 수옥살이거든요, 이게. 또는 무슨 재난이 일어난다 이런 뜻도 됩니다. 그런데 꼭 그렇게만 보실 게 아니고 잿살은 뭐와도 관련되냐면 남을 갖다가 잡아서 가두는 것도 잿살입니다. 그래서 형법하고도 관련됐기 때문에 잿살이 있는 경우는 내가 잿살을 어, 행사하면 되니까 형권에 가는 쪽을 가는 게 되니까 뭐 검판사라든지 또는 형권에 왜 범인을 잡아야 되잖아요. 그러니까 경찰 잡아서 넘기니까 검사, 검사가 또 소송을 해갖고 저, 저, 저 하면 재판을 받아야 되잖아요. 요거, 요거, 요거. 하다못해 뭐래도 돼야 되니까 그럼 교도관이라도 돼야 된다는 얘기죠. 어, 뭐 사주로 보면 뭐 상급, 상급, 뭐 중급, 뭐 하급 이렇게 봐야 될까요? 어, 그런 식으로 어, 가야 내가 그 형, 형권을 누리지. 내가 이제 그런 쪽을 만약에 안 갔다 그러면 오히려 내가 구금 또 갇힌다든지 뭐 이런 일이 생길 수가 있다 이렇게 예, 봅니다. 그래서 그럴 때는 한번 잘 여러분이 한번 어, 보시면 되겠고, 음, 자, 해묘미생일 때 한번 어, 제살이 된다 요거 한번 좀 보시면 되겠고, 만약에 이게 이제 신월 유월생이 되면, 신유월생이 되면 수가 엄청 세지죠. 어, 수가 엄청 세집니다. 그럼 사주가 눅눅하면 뭐가 와야 될까요? 화를 필요로 합니다. 화를. 사주가 눅눅하고 또 어, 금수로만 돼 있으니까 화가 필요한데, 화가 여기서 보면 재죠. 남자로 보면. 재니까 좀 누굽니까? 여자. 어. 이렇게 여자를 밝힌다기보다는 내 그 운명에서 여자가 좀 들어와야 내가 살 것 같으니까 어, 여자를 좀 이렇게 원한다? 어, 많은 여자를 사귄다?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신월, 유월생은 여자가 좀 많다. 이렇게도 볼 수가 아, 있습니다. 아. 자, 그 다음에 신월, 유월생하고 만약에 자가 온다 그러면 아까 인유원진 했죠. 자유파입니다. 자유파. 자유파는 깔끔 떤다, 뭐에 집착한다 이런 거죠. 그래갖고 뭘 보면 거기에 상당히 집착하고 또 이런 것도 집착이죠. 문을 걸었는데 또 보고 또 보고 잘못됐나 또 보고 이렇게 뭐 청소를 했는데 이게 원래 깔끔 청소를 하는데 자유파 한번 봤더니 그 창틀에 더러운 걸 다 손으로 찍어서 이거 청소했냐고 그럴 정도로 좀 너무 깔끔 떨어서 사람들이 뭐 학을 띈다고 그러잖아요. 자유파는 좀 그런 게 좀 있다. 너무 깨끗해서 탈이다. 너무 거기에 대해서 집착한다 탈이다 해서 자유파는 신경쇠약, 신경증 이런 게 좀 올 수가 있습니다. 아, 그래서 우리가 왜 흔히 왜 텔레비 보면 냉장고 문 열면 뭐 술병이 쫙 맞춰야 된다. 그냥 착착착착 뭐 각이 있어야 된다. 이런 사람들 있죠. 그런 거와 일종의 자유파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어찌 보면 여자가 들어오기가 힘들죠. 여기서 천이니까 전부. 어. 자, 이번 시간은 계유일에 대해서 월과 관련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. 아, 뭐 공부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, 구독을 눌러주시면 아, 이 저 강의하는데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